그 한혜진 씨 세자매 사진이 화제가 됐어요.
사실 그 둘째 처제랑 저랑 사귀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이 나왔었어요.
네.
네.
너무 닮아서 그 둘이 자꾸
음. 아, 그래요?
네.
형부랑 둘째 언니랑 같이 사진을 붙여놨었어요.
오.
네.
둘이 어느 정도 닮았냐면 그 예전에 헬스클럽 이 사진을 찍힌 거 그 회원권을 가지고 하나랑 가, 하나로 같이 다닐 정도로.
네네.
그거 범죄야.
아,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
아, 괜찮아요.
아, 제가 들은 얘기예요.
예, 아.
네. 경비 아저씨도 잘 모르시고
아, 어, 아, 워낙 닮아가지고.
어, 어, 그래요.
오. 그러면 저 또 닮았어요?
헷갈려 하세요.
아, 저는 특출나요. 특출나요.
아니, 딸들이 다 이래요. 다 이런 분위기예요. 진짜.
그러면 많은 남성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 한씨 자매들의 이상형은 어떤 이상형입니까?
네.
그러니까 몸이 좋고 이렇게 잘생겨야 되는 겁니까?
요즘에요.
네.
요즘에 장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사익감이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예, 예. 그 드라마인데요.
예.
아, 얘기해도 되나?
괜찮아, 상관없어요.
네, 네네네.
네, 내 딸 서영이라고요.
네.
예.
거기에 나온 이상윤 씨.
어.
너무 너무 멋있다고. 네, 질투날 정도로 제가.
아, 그래요?
어이야.
네, 네.
네, 엊그제 제가 물어봤어요, 엄마한테.
그래요.
그러면은 형부가 잘생겼어? 저 이상윤 씨가 잘생겼어? 이상윤이 더 잘생겼어. 이상윤이 더 잘생겼어.
아, 그 얘기는 몰랐네.
솔직히 생긴 건 이상윤이 더 잘생겼어.
장모님께서 기성용 씨는 뭐라 그래요?
네.
축구선수 기, 기성용, 스완지 시티에 있는 기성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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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멋있다고. 네, 훨, 저, 키도 크고 굉장히 축구도 잘하고.
멋있다고. 네네. 에.
거기까지.
네.
네.
<laughs>
근데 이상윤 씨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티비에 들어가요.
어. <laughs> 그 사실 뭐 형부랑 처제 사이가 아주 가깝거나 아니면 아주 어렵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은요.
네. 친해요.
좀 어색합니까?
혜진 씨를 처음 본 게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에.
예, 예.
이천이 년도에는 저 한혜진 씨가 좀 뜨기 전했잖아요.
그죠, 신인, 신.
그때는 이제 막 일을 저보다 먼저 하고 있었고 저는 막 오디션 보러 다니고 있을 때였죠.
네네.
제가 이제 먼저 데뷔를 했어요.
어, 그렇죠.
근데 갑자기 저희 언니가 만나는 남자친구가 배우를 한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오, 오,
그래서 배우? 그래서 저는 좀 아, 뭐 아직 시작도 안 한 배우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배우? 좀 걱정되잖아요.
어, 어, 어.
그때 처음에 해안선이라는 영화를 오디션 봐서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무렵에 섬에서 촬영을 했고.
김기덕 감독 작품 얘기하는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음, 장동건 씨가
장동건 선배가
네네.
네.
출연하시고 저는 그때 작은 역할을 했었고, 그 이후에 아내를 만나서 사귀기 시작했는데 저는 원래 혜진 씨를 알고 있었죠. 좋아했었어요. 팬으로서.
아,
그러니까 그, 그
어.
여기 살짝 아침 드라마인데?
머리 길게 빼고
몰랐는데.
<laughs> 아침 드라마?
예쁜.
어?
<laughs>
그런데 이제 얼마 있다가 저는 이렇게 좀 조연하고 있고 이러, 이랬을 때 저희 언니가 내 남자친구가 지금 어떤 드라마의 주인공이 됐대 이러는 거예요.
네네. 어, 이야,
그래서
오, 야.
이거 무슨 역전이야?
네, 그래서 황당한 거예요. <laughs> 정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대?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게 <laughs> 그 어떻게 그렇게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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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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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했대? 뭐, 어땠대?
제가 막 어, 좀 샘도 나고
어.
그렇죠.
황당한 거예요. 근데 정말로 주인공을 하더라고요. 나는 달리다라는 작품에 정말로
네네.
한 두 사람 정도 탈 수 있는 소형 비행기 만들어서 너하고.
주인공으로 처음 시작이 정말 화려했어요. 네.
이야.
오.
상식아 난. 그러니까 지금 십 년이 넘었는데도 오히려 결혼하기 전은 좀 동생 같은 느낌으로, 근데 이제 뭔가 결혼하고 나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책임감이 생겨, 동생과
책임감이 생긴 것 같아요.
음.
그 가족이 되니까 더 책임감이 생기는 거죠. 뭔가.
그런 책임감을 오해 나눠줄 사람이 생겨야 되는데, 그죠? 음.
아니, 제가 챙길게요. 네. 당분간 제가 좀 챙기겠습니다. 네.
아니, 그, 저, 둘째도 있잖아요.
예?
둘째.
보고요. <laughs> 근데 그 배우치고는 조금 이른 나이에 결혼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워낙 오래 사귀었었고 이제 와이프가 저랑 동갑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서른셋을 넘어가면 좀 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음,
언니가 이제 형부를 굉장히 오래 연애를